평생을 회사에 바친 한 남자가 퇴직 후 바닷가 카페로 제2의 인생을 시작했고, 부산 카페의 황제라 불릴 정도로 승승장구했지만 단 두 해 만에 은행의 경매 통보를 받아들고 말았습니다. 그를 나락으로 떨어뜨린 건 단 한 번의 잘못된 판단이었습니다. 월 순이익 3천만 원을 벌던 그가 어떻게 29억의 빚더미에 앉게 되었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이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성공의 정점에서 추락의 나락으로 그 짧은 시간 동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한순간의 욕심이 어떻게 평생의 노후 자금을 날려버렸는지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21년 초 30년을 근무한 조선소에서 명예퇴직을 한 최준호는 통장에 찍힌 퇴직금 4억 8천만 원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59살의 나이에 처음으로 맞이한 자유였지만 그의 마음속엔 기쁨보다 공허함이 더 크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30년 동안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출근하던 삶이 갑자기 멈춰버리자 이제 뭘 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할 일이 없었고 저녁이 되면 하루를 그냥 흘려보낸 것 같아 답답했습니다. 어느 날 오랜 친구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야, 요즘 바닷가 카페 장난 아니게 잘 된다더라. 코로나 때문에 다들 해외여행도 못 가고 드라이브 스루 찾아서 그런지 줄 서서 기다린대. 친구의 말에 준호는 문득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 주말 준호는 부산 광안리 쪽 카페들을 직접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평일 낮인데도 카페 앞엔 차들이 줄지어 서 있었고 바다가 보이는 테라스 좌석은 하나도 남김없이 만석이었습니다. 젊은 연인들부터 중년 부부들까지 모두가 바다를 바라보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준호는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노트북을 켜고 해안가 카페 창업, 드라이브 스루, 카페 매출 같은 검색어를 치며 1시간이 넘도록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월 매출 1억, 순이익률 30%, 투자금 회수 기간 2년 반이라는 수치들이 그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30년 동안 남의 회사를 위해 일했는데 이제는 내 사업으로 제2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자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퇴직금이 있으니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일주일 동안 부동산을 돌아다니고 카페 운영에 대한 자료를 모은 준호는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광안리 쪽에 작은 카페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8억이면 충분하다고 하더라고. 아내는 그 말을 듣자마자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여보, 지금은 코로나 특수라서 그런 거예요. 언젠가는 끝나요. 그때 가서 손님이 없으면 어떻게 할 건데요? 우리 퇴직금으로 노후를 준비해야지 위험한 사업은 하지 말아요. 하지만 준호의 마음은 이미 기울어 있었습니다. 평생 안정적인 직장 생활만 하다가 이제 처음으로 내 사업을 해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그냥 지나치기엔 너무 아까웠습니다. 여보, 나도 계산 다 해봤어. 지금 광안리 카페들 매출이 얼마나 좋은지 알아? 우리도 충분히 할 수 있어. 아내는 여전히 불안한 표정이었지만 준호는 이미 결심을 굳힌 상태였습니다. 퇴직금 4억 8천만 원에 은행 대출 3억 5천만 원을 더해 총 8억 3천의 자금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광안리 해변가의 작은 카페 건물 계약서에 사인을 했습니다. 2021년 봄, 드디어 카페 오픈 날이 다가왔습니다. 준호는 아침 일찍부터 가게 앞을 정리하고 손님을 맞을 준비를 했습니다. 첫날부터 손님이 몰려들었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카페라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젊은 층은 물론 중장년층까지 다양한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오픈 첫 달 매출은 9천만 원을 기록했고 순이익은 2,700만 원이었습니다. 준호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월급쟁이 시절엔 한 달에 300만 원을 받았는데 이제는 그 9배를 버는 사업가가 된 것입니다. 아내조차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정말 이렇게까지 잘 될 줄이야. 여보, 미안해요. 제가 반대했었는데 당신 선택이 맞았네요. 준호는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앞으로 더 잘 될 거야. 그는 매일 아침 가게에 나가는 것이 즐거웠습니다. 손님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바다를 바라보며 커피를 내리는 시간이 행복했습니다. 퇴직 후 공허했던 마음이 어느새 채워지고 있었습니다. 2021년 여름이 되자 손님은 줄어들기는커녕 오히려 더 늘어났습니다. 인스타그램과 SNS에서 부산 바다뷰 맛집, 광안리 숨은 카페라며 입소문이 퍼졌고 주말이면 웨이팅이 생길 정도였습니다. 월 순이익은 꾸준히 3천만 원을 넘어섰고 이대로만 간다면 연 순이익 3억 5천만 원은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은행 대출 이자를 갚고도 매달 2천만 원 이상이 손에 남았습니다. 준호는 더 이상 노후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준호는 월세 계산서를 보다가 문득 생각에 잠겼습니다.
월세만 450만 원이라니. 1년이면 5,400만 원을 건물주에게 주는 거잖아. 건물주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받기만 하는데 나는 매일 가게를 운영하면서 힘들게 일하고 있어. 그날 밤 준호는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나는 카페를 운영하는데 왜 진짜 안정적인 건 건물주만 누리지? 내가 건물을 사면 월세도 안 내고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을 텐데. 며칠 후 준호는 용기를 내서 건물주에게 연락했습니다. 사장님, 혹시 이 건물 매각할 의향 있으십니까? 건물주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요즘 시세로는 32억쯤 됩니다. 관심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준호는 순간 멍해졌습니다. 32억이라는 금액이 너무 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곧 마음속에서 속삭임이 들렸습니다. 지금 우리 카페 매출이면 충분히 감당할 수 있어. 건물을 사면 월세도 안 내고 건물 가치도 오를 텐데. 준호는 은행을 찾아갔습니다. 은행에서는 카페의 매출 실적을 확인한 후 담보 대출 23억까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금리는 2.3%로 낮은 편이었습니다. 준호는 퇴직금으로 시작한 카페가 이제는 32억짜리 건물을 살 수 있는 수준까지 온 것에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자기 돈 9억과 은행 대출 23억을 합쳐 총 32억의 건물을 샀습니다. 대출 총액은 자기가 진 빚과 합쳐 29억이 넘었지만 준호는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매출이면 충분히 갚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내는 계약서를 보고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여보, 정말 괜찮겠어요? 대출이 29억이나 되는데 이자만 해도 매달 얼마예요? 준호는 자신있게 대답했습니다. 여보, 이제 난 건물주야. 월세도 안 내고 건물 가치는 계속 오를 거고 우리 카페는 계속 잘 되고 있잖아. 걱정 마. 아내는 여전히 불안한 표정이었지만 남편의 확신에 찬 목소리에 더 이상 말하지 못했습니다. 2022년 초가 되었습니다. 카페는 여전히 잘 되고 있었고 준호는 건물주가 된 것에 큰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부동산 중개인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사장님, 송정 쪽에도 오션뷰 좋은 매물 하나 있어요. 요즘 젊은 층이 송정 쪽으로 많이 몰리는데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준호의 머릿속은 빠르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지점을 열면 매출이 두 배가 되는 거잖아. 월세 대신 매입하면 수익이 더 많이 남을 텐데. 아내는 이번엔 더욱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여보, 정신 좀 차려요. 지금도 대출이 30억 가까운데 또 빚을 내려고 해요? 이러다 큰일 나요. 하지만 준호는 이미 계산을 끝낸 상태였습니다.
지금 광안리 지점만으로도 대출 이자를 충분히 갚고 있어. 송정에 두 번째 지점을 열면 수익이 두 배가 되는 거야. 기회를 놓치면 안 돼. 아내는 더 이상 말리지 못했습니다. 남편이 이미 결심을 굳힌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준호는 다시 은행을 찾아가 두 번째 대출을 받았습니다. 송정 카페 투자금 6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 기장 쪽에도 괜찮은 매물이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세 번째 지점까지 열었습니다. 세 번째 투자금은 7억이었습니다. 이제 준호의 통장엔 거의 잔액이 남지 않았습니다. 대출 총액은 42억을 넘어섰고 매달 갚아야 하는 이자만 800만 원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준호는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세 개 지점의 총 매출은 월 2억 5천만 원을 넘어섰고 순이익도 7천만 원 정도 나왔기 때문입니다. 초기엔 모든 것이 순조로웠습니다. 세 개 지점 모두 오픈 초반엔 손님이 몰렸고 매출은 예상보다 좋았습니다. 준호는 스스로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59살의 나이에 퇴직 후 2년 만에 부산에서 3개의 카페를 운영하는 사업가가 되었으니까요. 친구들은 그를 부산 카페의 황제라고 부르며 부러워했습니다. 여보, 내가 해냈어. 이제 우린 노후 걱정 없이 살 수 있어. 준호는 아내에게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2023년이 되면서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가 끝나면서 사람들은 다시 해외여행을 가기 시작했고 캠핑장과 야외 활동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부산 해안가에는 카페가 우후죽순처럼 생겨났습니다. 광안리만 해도 1년 사이에 비슷한 컨셉의 카페가 대여섯 개나 더 생겼습니다. 손님들은 분산되기 시작했고 준호의 카페 매출은 서서히 줄어들었습니다. SNS에는 카페 포화, 경쟁 치열이라는 말이 돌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은행에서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기준금리 인상에 따라 대출금리가 기존 2.3%에서 4.6%로 조정됩니다. 준호는 손에 들고 있던 휴대폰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금리가 두 배나 올랐다는 것은 매달 갚아야 하는 이자도 두 배가 된다는 뜻이었습니다. 월 이자는 이제 1,450만 원이었습니다. 준호는 계산기를 두드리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건 한숨이 아니라 비명에 가까웠습니다. 매출은 계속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광안리 지점은 월 매출이 9천만 원에서 6천만 원으로 줄었고 송정과 기장 지점도 예전만 못했습니다.
고정비는 그대로였지만 순이익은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2023년 7월 세 지점의 총 손실은 마이너스 2,200만 원이었습니다. 적자가 난 것입니다. 준호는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매일 밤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며 걱정에 잠겼습니다. 아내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여보, 우리 언제까지 이렇게 버틸 수 있어요? 이러다 집까지 날리는 거 아니에요? 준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그 자신도 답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매달 적자가 쌓여가고 있었고 손님은 계속 줄어들었습니다. 직원들 월급을 주고 재료비를 내고 이자를 갚고 나면 준호의 통장엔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어갔습니다. 준호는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했습니다. 광고비를 늘려보기도 하고 할인 이벤트를 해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경쟁 카페들도 똑같이 하고 있었고 결국 모두가 손해를 보는 구조였습니다. 2023년 가을 준호는 은행에 찾아가 대출 조건을 재조정해 달라고 간청했습니다. 하지만 은행은 냉정했습니다. 사장님, 지금 매출로는 더 이상 대출 연장이 어렵습니다. 원금 상환 계획을 세워주셔야 합니다. 준호는 지점 중 하나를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기장 지점이 가장 매출이 낮았기 때문에 그곳을 먼저 닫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권리금도 받지 못하고 인테리어 비용도 건지지 못한 채 그냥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7억을 들여 만든 카페가 1년 반 만에 사라진 것입니다. 직원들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전하며 준호는 눈물을 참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송정 지점마저도 적자가 이어졌고 광안리 본점만으로는 모든 이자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2024년 초 은행에서 최종 통보가 왔습니다. 3개월 안에 원금 일부를 상환하지 못하면 담보 건물에 대한 경매 절차를 진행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준호는 그 통보서를 받아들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아내는 옆에서 소리 없이 울고 있었습니다. 2024년 2월 어느 비 오는 새벽이었습니다. 준호는 새벽 5시에 눈을 떴습니다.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옷을 입고 광안리 카페로 향했습니다. 비가 내리는 새벽 바다는 쓸쓸하기만 했습니다. 가게 앞에 도착한 준호는 셔터에 붙은 노란 종이를 발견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글자를 읽는 순간 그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법원 경매 개시 결정 통지였습니다. 29억이 넘는 대출을 감당할 수 없었고 치솟은 금리는 그를 짓눌렀으며 멈추지 않는 적자는 그의 마지막 희망마저 앗아갔습니다. 건물주가 되고 싶었던 그 욕망이, 안정적인 노후를 꿈꿨던 그 마음이 결국 모든 것을 무너뜨렸습니다. 준호는 비에 젖은 채 중얼거렸습니다. 바닷가에서의 두 번째 인생이 이렇게 끝날 줄은 몰랐어. 경매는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광안리 건물은 시세보다 낮은 가격에 낙찰되었고 준호는 남은 빚만 떠안게 되었습니다. 퇴직금 4억 8천만 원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남은 건 10억이 넘는 채무뿐이었습니다. 송정 지점도 결국 문을 닫았고 준호는 빈손이 되었습니다. 59살에 시작한 제2의 인생은 61살에 끝이 났습니다. 단 2년 만의 일이었습니다. 아내는 더 이상 준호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모든 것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은 작은 월세방으로 이사를 했고 준호는 다시 일자리를 찾아야 했습니다. 61살의 나이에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는 편의점 야간 알바를 시작했고 주말에는 배달 대행 일을 했습니다. 한때 부산 카페의 황제라 불렸던 남자의 초라한 말로였습니다. 준호는 가끔 광안리 바닷가를 지나칩니다. 자신이 운영하던 카페는 이제 다른 사람의 손에 넘어가 새로운 간판을 달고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앞을 지날 때마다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건물주가 되고 싶었던 욕심, 사업을 확장하고 싶었던 욕심, 그 모든 것이 화를 불렀습니다. 만약 첫 번째 카페만 운영했더라면 건물을 사지 않고 월세로 만족했더라면 두 번째, 세 번째 지점을 열지 않았더라면 지금쯤 편안한 노후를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준호는 이제 깨달았습니다. 성공이란 얼마나 많이 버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지속할 수 있느냐의 문제라는 것을, 욕심은 기회가 아니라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안정적인 수입보다 더 중요한 건 없다는 것을. 하지만 그 깨달음은 너무 늦게 찾아왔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알게 된 진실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그래도 건강하잖아요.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준호는 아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61살의 나이에 모든 것을 잃었지만 그래도 곁에 남아준 아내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비록 빚더미에 앉았지만 건강한 몸으로 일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다행이었습니다. 지금 준호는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 편의점으로 출근합니다. 야간 근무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오전 10시쯤 됩니다. 잠깐 눈을 붙인 후 오후에는 배달 대행 일을 나갑니다. 한 달에 200만 원 정도를 벌고 그 돈으로 월세를 내고 생활비를 씁니다.
빚은 조금씩 갚아나가고 있지만 10억이 넘는 빚을 다 갚으려면 평생이 걸릴지도 모릅니다. 가끔 준호는 생각합니다. 만약 그때로 돌아간다면 어떤 선택을 할까? 아마도 첫 번째 카페만 운영하며 만족했을 것입니다. 건물을 사려는 욕심을 버리고 월세로 만족했을 것입니다. 확장하려는 욕심을 내려놓고 안정적인 한 곳만 지켰을 것입니다. 하지만 인생에 만약은 없습니다. 이미 벌어진 일은 되돌릴 수 없고 준호는 그 대가를 평생 치러야 합니다. 부산 바닷가를 지나는 사람들은 모릅니다. 저 편의점에서 야간 알바를 하는 61살 남자가 한때 부산 카페의 황제였다는 것을, 단 2년 만에 4억 8천의 퇴직금과 32억의 건물을 모두 날렸다는 것을, 욕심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무너뜨릴 수 있는지를 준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성공의 정점에서도 겸손해야 하고 욕심을 경계해야 하며 안정이 얼마나 소중한지 잊지 말아야 한다고. 오늘도 준호는 편의점 카운터에 서서 손님을 맞이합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부산 바다는 여전히 아름답지만 그의 마음속엔 후회만이 남아 있습니다. 바닷가에서 꿈꿨던 제2의 인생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하지만 준호는 오늘도 살아갑니다. 비록 빈손이지만 그래도 살아있기에 내일을 기약할 수 있다는 희망 하나만 붙들고